안녕하신교. 지는 꼰대스러운 왕꼰대라고 합니다. 처서가 지나도 마 더분 건 여전하지. 오늘도 마 반말로 내는 내대로 이야기할 테니까네. 듣기 싫으면 나가고 괜찮으면 들어보이소. 얼마 전에 카페 손님이 카페 밖에서 커피를 팍 쏟아놓고 다시 만들어달라고 했다는 거 다들 봤나? 다섯 잔이라고 카대. 마이도 샀다. 이 아주머니가 캐리어에 문제가 생겼다고 극했다는데 그게 문제 생길 수 있나? 나는 대체 이해가 안 되는구만. 그래갖고 카페 사장이 가게 밖에서 벌어진 일이고 캐리어 문제도 정확하지도 않고 하니까네 실게이 버리다가 낸중에는 반값만 내면 다시 만들어준다 했다대. 그러니까네 이 손님이 커피가 묻어갖고 옷다 베리으니 세탁비 물어내라 하고 거기다가 손님 남편이 와갖고 남은 커피 캐리어를 계산대인지 어딘지 아무튼 거기로 세게 내려놓으면서 물병을 건드려갖고 카페 안이 물바다가 되었다고 하던데. 그러고 나가갖고 커피집 본사에다가 항의해뿌다대. 뭐 하는 짓들이고 부부간에 배틀 붙었나. 그러고 그 손님이 어린이집 원장이라며. 아들 가르치는 쌤이 좀 친절하면 안 되나? 우리 손주들 어린이집 원장님은 얼마나 싹싹하고 사람 좋았는지 모른다. 하여간 카페 사장 말로는 손님이 권위적인 태도로 무조건 공짜로 다시 커피를 달라면서 명령조로 가니까 화가 났다 카대. 마 우리가 직접 본 거는 아니지만은 손님도 쏟은 뒤에 어떻게 말했는지 목소리는 우연했는지 사장 부인도 어떻게 말하고 어떤 목소리로 우애 말했는지 알 수가 없지만은 대충 감이 온다 아이가. 내가 삼 년 전인가 나도 카페에서 커피 들고 나오다가 그 집 유리문이 얼마나 깨끗한지 거다가 쿵 박아갖고 막 커피도 쏟고 비싼 유리잔도 다 깨쁜 적 있다. 나는 마 아이고 미안하다고 휴지 들고 급하게 치우고 있으니 사장님이 직접 와갖고 어르신 괜찮냐며 손 다치신다고 직원이 치우니 걱정 마시라고 얼마나 고맙게 하는지. 내가 커피도 다시 사고 유리잔 값도 낸다고 돈 준다는데 한사코 괜찮다고 괜찮다고 하도 그래갖고 그날은 마 미안해서 그냥 가고 얼마나 고마운지 그 다음부터 동네 노인네들 데리고 가서 계속 팔아줬다 아이가. 이런 일들이 배달의 민족에서도 많이 벌어지고 있고 별별 진상들이 음식 가게에서 생난일을 피고 있다. 나는 마 초밥 뷔페에서 회만 걷어 먹는 청년들도 봤다. 요즘은 마 인터넷에 욕만 써놓으면 그게 뭐 리뷰인가 리뷰인가 거기다가 지 기분대로 막 써놓으면 우리가 진실을 우야노. 그러고 그 뭐고 음식 먹은 사진하고 뭐 올려주면 음료수 공짜로 준다니까네. 그거 얻어먹으려고 맛도 되게 없어도 있다 하고 다 그런 거 아이가. 그라이 믿을 수가 있나. 음식점 사장은 먹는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고 이용하는 손님들도 예의를 지키라. 와 갑질하고 난리고 라떼 다섯 잔이 뭐 수억이나 하는가 배. 꼭 푼돈 쓰면서 대접은 뭐 브이브이브이아이피 대접 왕대접 받을라 카노. 어떤 사회 단체 임원은 단체도 전부 해봤자 꼴랑 회원 서른 명 내외라 하더만. 백화점 가갖고 직원한테 당신 내가 누군지 아나? 했다대. 네가 누군데 정신 나갔나?
요즘 뭐 와이리 주제 파악 못하는 소시오패스들이 이렇게 많노. 지금이 조선시대가 왕대접 받을락하노. 처음부터 기분 나쁘게 말하면은 아무리 장사하는 사람이라도 자존심이 상하면 그게 싸움이 되는 기다. 그러고 뭣도 아니면서 뭐라도 된 것처럼 나대는 모질이들은 정신들 좀 차리고, 갑도 갑질하면 안 되는 세상에 갑도 아닌 것들이 갑질을 하노. 어 이게 되났나? 마 오늘 꼰대 뉴스는 요까이. 들었으면 각자 반성할 건 하고 배울 건 배우고 다들 알아서 더분데 조심조심들 다니이소. 이 왕꼰대는 마 인자 물러갑니다.